자, 어, 엄청난 수비를 보여준 우리 최유현 학생이 드디어 이제 어, 타격, 배팅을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제 뭐 우리 응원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어? 담비야, 야, 뭔가 좀 우리 어? 응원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뭐 없어? 야, 어? 야, 너희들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정말? 어? 자, 최유현 학생은 어, 우투 아니야, 우투 좌타. 예, 우투 좌타. 예. 대기 타석에서 어, 투수의 구종을 살핀 후 저희들을 의식하지 말고 편안하게 스윙을 하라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가게 되면 부상으로 이어질까봐 좀 걱정은 되긴 하는데요.
I heard my name in a pool.
자, 드디어 역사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아, 이제 타석에 들어서고 있는 아, 등번호 오십삼 번의 네, 충원고 출신의 최유 학생, 최유현 선수.
Hey, I'll actually throw a commitment party. I like the rest of our fucking team.
I'll throw, hey, I'll throw one too.
Yeah, fuck that. We'll throw it together and we commit together. Cool, can we sign our lease together?
볼이었지?
저 무조건 쳤어야
이렇게 어. 성공한 좋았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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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One and two. One and two. One, two.
네, 꼭 빠졌습니다. 좋은 선구안을 보여주고 있는 어, 최유현 선수. 아, 편집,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타석에 지금 최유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이틀 연속 왔는데 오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금 선수를 좀 견제하는데요. 음, 좋아요. 두 번 좋고 두 볼. 아, 춥습니다 오늘. 아, 오늘도 감독님은 안 오신다고 그랬나? 예. 자, 어우, 쓰리볼.
포볼인데 느낌이?
글쎄 말이야. 어?
나였으면 쓰리볼이 쳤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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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